자, 이번 속성은 Y 값에 의해서 이 전등의 밝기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밝기를 변화시키는데 좀 전에 했던 것은 기본 속성에 있는 값을 회전에 대한 속성 값을 바꿨던 거고요. 지금은 효과 넣었을 때도 적용이 되느냐 하는 겁니다. 효과 넣었을 때도 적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 효과를 생성에 Light Burst 2.5를 적용을 했습니다. 적용을 하시면 Intensive 강도의 값을 많이 주시게 되면 밝아지고 적게 주시게 되면 원래 상태, 어두운 상태로 돌아가요. 그래서 이 값을 얼마나 많이 주느냐, 이렇게 많이 주느냐 따라서 밝아짐이 달라지는데 그 값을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자, 조절하실 때 이 값의 위치에 대한 값으로 변환을 해줘야 되는데 슬라이드의 위치값 열어두시고 전구의 효과에 가시면 CC Light Burst 2.5가 있고요. 여기에 Intensive라고 하는 그 값의 상위 항목을 위에 항목으로 설정을 하는 겁니다. 위에 항목으로 설정하시면은 이제 Y 값이 변함에 따라 가지고 Y 값이 이렇게 변함에 따라서 라이트 값이 밝아지는 거 보이세요? 어두워졌다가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가 밝아졌다 하죠. 밝았는데 아까처럼 좀 더 많이 밝게 하고 싶어요 하게 되면 어떻게 하실 수 있냐면 요 Intensive에 표현식을 열어보시게 되면 표현식이 값이 이렇게 있네요. Slide Transform의 포지션 1번, 0번은 그 뭐야 X축, Y는 1번 됐습니다. 요 값이 있죠, 그죠? 여기에 곱하기 10배 해버릴까요? 10, 10배 하시면 어때요? 더 환해졌나요? 줄이면 잘 줄지가 않네. <laughs> 네. 줄이거나 늘려보시면은 이렇게 밝기가 변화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수식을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수식을 한 5로 바꿔볼까요? 자, 수식을 써가지고 이 위치에 따른 이렇게 밝기 변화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꼭 기본 속성뿐만 아니고 이렇게 다른 효과에 들어가 있던 속성들도 값을 변경을 하셔가지고 우리가 값을 넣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밝게 됐다가 어둡게 됐다가 변화의 폭이 생기죠. 자, 한번 직접 넣으셔가지고 확인해 보십시오.